부부간 경계, 자유, 소속, 구속. 자유, 소속, 구속. 요즘 난 자유가 없어. 우리 일상이 그래. 처녀나 총각대로 돌아가고 싶고 많은 것을 마음대로 하고 싶다. 마음대로 술을 마시고 짐을 꾸려 낚시를 가고 싶어. 하지만 난 항상 보고를 해야 하고 같이 행동해야 하지. 아니면 쫓겨나니까. 이들 부부는 서로에게 구속당하고 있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이혼이라도 하시죠 라고 말하면 고개를 절레절레 저을 사람들이다. 현재의 구속을 그냥 투정만 할 뿐 더 큰 행복을 위해 현재의 불편함을 받아들이고 있는 부부들이기 때문이다. 이들은 말만 저럴 뿐 크게 문제 없는 부부들이라 할 수 있다. 그러나 끝도 없이 구속으로부터의 해방을 외치게 되면 역시 결말은 이혼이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이렇게 외쳤던 사람들이 또 다시 외로움을 타 재혼을 한다는 것이다. 그리고 또 해방을 외치게 되지는 않을까. 실로 다시 사람을 만나기도 하지만 구속이 없는 결혼 생활은 없다. 사람은 뭐든지 자신의 마음대로 하고 싶어 하는 자유를 추구하면서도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연인이나 가족이나 타인 또는 사회단체들 다른 사람이나 집단에 소속되기를 원한다. 더욱이 배우자는 나에게만 독점적으로 소속되기를, 또 나는 배우자에게 단독으로 소속되기를 바란다. 소속과 구속이 연결되어 있음을 알 수 있다. 외로움으로부터의 해방을 위해 사람을 만날 때는 그 대가로서 구속을 감내해야 한다. 그리고 그 구속은 두 사람의 행복을 위한 조건처럼 생각해야 한다. 그러나 이런 타율적 구속과 반대로 구속을 행복해하는 경우도 있다. 오늘도 남편이 5번은 전화해 왔을 거야. 정말 지겹다니까. 우리 남편은 정말 나밖에 몰라서 싫다고. 호호호. 남들 앞에서 자신의 행복을 자랑하는 방법도 가지가지다. 이렇듯 아름다운 구속도 있다. 이러한 구속은 애정이 넘치다 못해 나오는 행복한 비명이다. 각기 독립 자아를 버리기 쉽지 않은 것처럼 이렇게 하나가 된 행복한 소속감은 쉽게 만들어지는 게 아니다. 그러나 너무 지나치면 밖에서는 그렇게 말을 하면서도 내면에서는 구속 또는 속박을 당하고 있다는 생각을 할 수 있다. 네가 상대에게 소속되어 있다는 행복감, 자유보다는 서로에게 의지하는 아름다운 구속, 고통스럽게 구속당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면 이렇듯 역으로 생각해보면 어떨까? 부부간에는 어차피 구속이 존재해야 하니까.